계속 찍고 있는 거야?
인사해. <laughs>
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운전 중 안전벨트를 풀고 좌석을 이탈하는 일이 없도록 하여 주시고 휴대폰은 진동이나 무음으로, 통화 시에는 소리를 작게 하여 옆 승객.
으, 쉽다. 예! 냅다 뛰어가네.
뭐?
야, 몇 킬로야? 이십 킬로? 망했쥬? 두근두근. 어? 공항에 사람이 없습니다.
공항에 사람이 텅텅입니다.
그렇습니다.
제가 공항 전세 냈습니다.
아, 그렇습니까? 빨리 끌어봐. <laughs> 얘 지가 지가 호텔 예약해놓고서 지가 안 한 줄 알고서 <laughs> 나, 나한테 어디냐고 물어봄.
어, 로그인 됐다. 야!
왜?
공항 예약이 안 됐어.
샀어?
없는데? 아예 십이만 천 원이야?
십이만 천 원이야? <laughs> 오, 돌아간다. 빙글빙글 돌아가는 맷돌.
왜 또, 아, 이러면서 안에 들어와야겠냐고.
아, 그거 하자고?
어?
어.
따라라라따.
봐봐. 오, 야, 근데, 오. 좋은데? 와, 나 개 큰 침대다.
왜 여기 아늑하고 좋은데?
여기를 보시면 제가 보입니다. <laughs> 내가 보이면 안 되는데. <laughs>
여기서 사진 하나 이렇게 찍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쯔쯔가무시 걸리게?
찌찌요?
쯔쯔가무시 몰라요?
어제 팥찌기 당했다. 팥찌기 당했는데 가만히 있을 수 있어?
こん中にパーのダチやられてんのに迷惑だって思ってるやついる？パーのダチやられてんのにひよってるやついる？
결국 배고파서 라면을 샀습니다. 순식간에 사천오백 원이 날아갔어. 라면을 먹을 거예요. 코트를 챙겨오신 우리의 오로지 씨.
샌드위치 많이 먹고 싶어. 배고파요. 아니, 와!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뭐 사셨죠?
저 목걸이랑 어, 첫 구매 할인으로 어반디케이 픽서 천육백 원에 하나 샀습니다.
좋으시겠어요? 나는 캉골에서 가방 샀어.
나는 나도 샀어.
음.
모든 짐은 앞좌석 밑이나 좌석 위 선반안.
어,
그만
배고파 뒤지겠어. 이게 뭔데?
참깨 드레싱.
이거는?
그거 이탈리안 드레싱.
어, 어디 갔어? 더럽게 안 오고 있습니다. 나 타코야키 못 먹으면 책임져야 돼, 얘네가. 얘네가.
오지오차. 오이오차. 오이오차. 교토 갑니다. 하나 다 먹어?
음.
팥맛 나, 팥.
너무 쪽팔려요. <laughs> 알려주세요. 우와. 귀엽네. 이야. 사람 엄청 많아요. 잉. 이런 귀한 곳에 누추한 분이. 모두들 새해 복
오늘
너는 뭐 나왔어? 랑그드샤네. 우와. 이거 그거잖아. 완여배 달고 키키. 물통 아니야?
가습기인데? 아니야?
가습기야?
응.
어, 진짜?
응. 가습기잖아.
오만 원대. 역시 편한 옷이 최고입니다. 약간 코리아 한강. <laughs>
코리아 한강이라니.
사람 다 모여있어.
왜 우리만 이쪽으로?
미안.
이러니?
우와, 얼마지?
나무네.
오십사?
아닌데.
다 당장 사. 내가 이런 걸 샀어, 돈 주고.
빰빰빰빰빰빰.
천팔십 원밖에 안 해. 냅다 사. 뭐지? 어머, 귀엽다. 이것도 사야지. 뭐야, 어떻게 하는 거야? 스타트 버튼. 두 개 넣는 건가?
눌러. 스타트 버튼 누르라니까?
미안. 아, 아, 다 하면 안 되는 건가 봐.
어.
<laughs>
뭐 어떻게 오, 뭐 어디 다 왔어?
안 닿았어. 여, 아, 너, 나 여기 냅다 닿았지?
아.
처음부터. 바보야.
스타트.
응? 아, 미...
이거잖아. 베스밤.
어, 진짜?
응.
이것도 그건가?
그거 넣으면 피규어 나와. 랜덤으로.
우와, 진짜? 사야지, 그럼. <laughs> 바로 뽑을 게 나와버렸네.
에? 아, 이렇게 큰 거였어? 대박. <laughs> 나 이렇게 큰 거 나올 줄 몰랐는데.
뭐야?
위치가 나왔어. 아, 개웃기다. 오, 마스킹 테이프네. 음. 그러게, 이거 괜찮다.
그치? 모바일 웹 회원 특별 가격인데?
아,
아,
선 넘었죠?
모바일 회원 특별.
외국인 또 왕따 시키죠?
근데 이거 검정.
음, 많고 많은 것 중에 닭김치 나온 사람. 폼폼푸린 모양도 있어. 아, 여기를 뭐라는 거야? 아, 여기에 올려주라고?
누구한테?
가미사마. 맛있다. 맛있지? 맛있는데?
お狭い失礼いたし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
뭐 차슈가 아주 맛있어 보이는데?
도와줄까?
응.
하나, 하나 가져가.
고마워.
짜자잔. 어때? 야, 근데 면 이분의 일 추가했는데도 적다. 추운 사람들은 소식하나 봐.
음.
다 먹었어. 저희 돈키호테 갔다 왔는데. <laughs> 나도 찍어줘.
시작.
살려주세요.
오, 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.
집어봐 너.
나?
伝票、えっと、ビル、
리,
ビル、
일?
비,
ビル、あ、yes, this is bill.
일. 응.
아, 빌.
에, receipt, 에, 에.
무서워. 에?
싫대. 나 싫어?
우와. <laughs> もしもし.
もしもし.
안녕, 안녕. 아, 귀여워. 팁, 팁, 팁,
어, 쟤 팁했어. 팁, 팁, 팁.
팁.
Photo spot이라는데 여기가?
아, 진짜? 너, 너 알바하는 거야?
그런 거야?
너 알바, 알바생이야? 어머, 어머. 귀엽다, 대박, 이거.
왜 올려놓았어?
<laughs> 이거 뭐냐? 이거 뭐야? 우와. 어디가?
알바하러 가 이제.
그래? 파트타임이구나.
응.
<laughs> 완전 너
불이 없어가지고.
에. <laughs> かわいい.
어, 에, 거의.
어머, 나 따라온다. 나 없어. 이것들아, 난 없어, 이것들아. <laughs> 여기서 뭐해? 우와, 이거 나 명탐정 코난에서 봤어.
빠바빠바빠. 진짜노 이치보 히토츠.
이츠모 히토츠. 음.
バイバイ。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ゆっくり降りましょう。
야, 야. 까지 올라가는 거예요. 거의 다 왔어요. 아, 어.
다음에 만날 땐 세상에서 제일 쿨한 남자로 만들어주지.
사실은 오래전부터 이런 남자를 기다려왔다오. 내 이름은 스노우맨.
밑에도 있는데 이건 뭐야?
야, 여긴 진짜 많구나. 이거 뽑기 잘해야 되는데. 이거.
어, 타케미치다. 어, 저.
원래? 어, 코코누이죠. 아, 무치로. 빡칩니다. 공중전화는 안 나오고 공중전화 대가 나왔어. <laughs> 이거 봐.
그러네. 면 추가되지 않고 이 같은 용기를 주는 이유는 안 그거네. 불 기준이 면을 다 먹어야 할 때 추가할.
<gasps> 우리 그럼 그냥 돈만 내고 나간 거네?
오.
무서워.
아, 뭐야, 앞에 있네. 난 또 뻥 뚫려 있는 줄 알았구만.
기대하신 것 같다. 무서워, 무서워.
그거 불러줘야 되는 거냐? 빠라바라바람 빰빰 빠라바람 빰빰빰빰빰빰 빠라밤.
빠라바라. 딱까꼬나카.
아직이야.
아.
말했잖아 언젠가.
그렇게 처음부터 불러야 돼? <laughs>
어, 진짜 있어, 물고기.
물고기. 어, 걸렸구나. 와. 저거 진짜 사람이야? 아니지. 사람 같아. 어머머머, 어머머.
うっせえ、早く死ね。
아, 오.